안녕하세요, 바이하늘입니다. 오늘은 스키비디 토일렛을 만들어 볼 겁니다. 만든 이유는 일단 이따가 설명하도록 하죠. 재료는 일단 얼굴부터 만듭시다. 주황색 4개랑 검은색 3개입니다. 일단 주황색 갖다가 네모 반쯤 만들어 줍니다. 반 넘었네. 그리고 이제 검은색 하나를 그 속에 넣고 이제 머리카락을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은 변기 차례. 그리고 목은 갈색 블록 3개로 지그재그지 망치 모양. 네, 하얀색 27개로 일단 네모를 만들어줍니다. 네, 네모 만들어줬고요. 이제 이거 긴 네모 만들어줄게요. 네, 긴 네모에서 하나를, 죄송합니다. 긴 네모에서 하나를 빼서 꽂고, 꽂다가 잠깐만요. 순서가 잘못됐네. 빼고 꽂아야 됩니다. 아, 원래 쇼츠로 찍으려고 했는데 다음엔 쇼츠로 찍을게요. 일단 목 꽂아주고, 이제 꽂아주면은 스키비디 토일렛입니다. 뺀 이유가 이거 합쳐야 되기도 하고, 그리고 이거 삐약 하는 거, 이제 얘 살인도구라고 해야 되나? 그거 있고, 일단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, 그리고 댓글로 다음에 뭐 할지 알려주세요. 끝.